수연의 비밀을 알게 된 진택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네요. 어느 누구도 30년 동안 아내가 남의 자식을 가졌었고 그 아이를 지켜보면서 살아온 걸 알면 믿었던 배신감에 진택보다 더 난리를 치면 치지 덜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차라리 처음부터 모든 사실을 다 말하고 진택의 처분을 받아들였다면 했는데 두 사람이 결혼을 못할 수도 있었겠지만 진택의 인품을 생각하고 수연을 진심으로 사랑했다면 수연의 아픔과 사정을 이해할 수도 있었을 거라는 아쉬움도 있었어요. 하지만 수연은 처음부터 이런 엄청난 사실을 진택에게 말하지 못하는 사정이 있었는데 국회의원이었던 아버지의 잘못으로 가세가 기울어져 미국 유학을 포기하고 귀국하게 되었고 아버지의 강압으로 사랑하지도 않은 진택과 결혼하면서 어쩔 수 없이 속이게 된 것 같아 이해는 되었어요. 결국 수연과 필승의 모자 관계를 알게 된 진택은 수연에게 유전자 검사지를 내던지며 정말로 필승이 아들이냐고 묻자 수연이 사실이라고 인정하고 말았어요. 집에서 쫓겨난 수연은 진택을 찾아와 자신의 잘못에 대한 용서를 구했지만 진택의 마음을 돌리지는 못해 의외였고 조금은 마음을 누그러뜨릴 줄 알았지만 오히려 더 냉정해진 것 같아 많이 놀랐어요. 수연이 큰 중병에 걸리거나 마리가 이번 일 때문에 다치거나 해야 수연을 용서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걱정이 되었는데 제발 그런 상황은 오지 않았으면 했어요. 아들을 낙하산으로 꽂는 이유만으로도 필승은 감독직에서 물러나라는 압력을 받고 필승이 물러나기 전까지는 장미의 집 촬영도 못하게 촬영장을 폐쇄하는데 수연은 필승의 친아버지 김성수의 가족을 찾아가 도움을 청해요. 수연은 필승 친아버지의 가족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지만 친할아버가 손자 필승의 존재를 알면 데려갈까 두려워 말하지 않고 있었는데 사정이 긴박해지면서 찾아가게 되었어요. 수연은 친아버지 김성수는 사망했지만 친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물론 작은 아버지와 고모가 살고 있는 곳을 알고 있었는데 필승의 친할아버지도 굉장히 부유한 사람이지만 작은아버지와 고모도 유명 엔터 회사를 거느린 재벌로 많은 유명 연예인이 소속되어 있었어요. 친할아버지는 사망한 큰아들에게 아들이 있다는 사실에 놀라고 손자의 근황에 대해서 물으면서 엄청 좋아하고 만나고 싶다고 하는데 손자의 어려움을 듣게 되면서 작은 아들과 딸을 집으로 불러요. 할아버지의 가족들은 필승의 존재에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기뻐하면서 필승을 집으로 불러 만나게 되는데 할아버지의 간곡한 부탁으로 고엔터 회사는 작은 아버지의 건물에 입주하게 되고 장미의 집 촬영도 다시 시작하게 돼요. 필승의 드라마가 대박이 나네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